형 아버지가 일기장을 남겼다면서요. 그걸 보고 소설로 다시 쓴 거라고 했잖아요.
사실이에요?
비슷합니다.
비슷하다는 게 무슨 뜻이에요?
그게 꼭 일기 형식은 아니고 뭐 일기라면 일기일 수도 있고 아무튼 그 기록이 있었어요.
그 기록 지금 볼 수 있어요?
이사하면서 잃어버렸대요.
아버님은 어떻게 하셨을까요?
네?
작가님 아버님이 사건 현장에 계셨던 것도 아닌데 어떻게 그렇게 알고 계셨던 거죠?
아, 그건
강산아, 형이 얘기할게. 기록엔 그 상황이 빠져 있어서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아마도 이하늘이 아버지한테 도움을 요청한 것 같아요. 그 당시 이하늘이 믿을 수 있는 어른은 아버지뿐이었으니까요. 그리고 이하늘이 아버지한테 비디오 테이프를 맡긴 건 분명해요.
비디오 테이프라면 27년 전 살인사건 현장을 촬영한 테이프 말씀하시는 거예요?
맞아요.